안녕하세요. 으깬 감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거 버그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하나를 또 가지고 왔는데요. 버그인가? 아니, 살짝 상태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상점에 일반 카드가 없는 거 좀 이상한 거 아닙니까? 영카드 2개 있고 일반 카드 없는 거 이상한데요. 여러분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? 영카드 그리고 영카드 일반 카드, 일반 카드가 이게 있었는데 이거 희귀 카드가 나왔어요. 일단은 이거 안 되겠고 일단 상자부터 열어볼게요. 제발 전설, 전설, 아, 잠깐. 일단은 2대2 가서 크라운 상자를 좀 열게요. 야, 제가 일명 패스덱이라고 하는데, 일명 패스덱입니다. 저건 어떡하죠? 이거 어떡하지? 두 개 깨지면 안 돼, 얘들아. 두 개 깨지면 안 돼. 아! 안 돼! 얘를 좀 복제시켜줄게요. 전 때문에. 아, 망했어! 여러분, 망했죠? 맞죠? 망했죠? 저기 엘리트 공주. 야, 막아봐. 엄마가, 왜? 왜 엄마가? 삐까네, 삐까. 삐까. 나갔나? 팀원이 며칠을 뜬다고 뜨지 않았는데? 1, 2, 3, 5, 6, 7, 8, 9! 왜? 뭔데? 뭔데?
뭔데? 됐다. 됐다! 여러분, 이것도 좀 안 좋은 녀석 같아요. 여러분, 혹시 이게 버그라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희귀카드가 영카드 나왔어요. 좀 이상하다 싶네요. 토로부터 권해가고, 또 <laughs> 아무거나 검색하면 나오더라고요. 토. 그쵸. 가입. 아. 가입. 가입. 아, 아무를 모르는데? 이거 아무를 몰라! 아무를 몰라. 한 개는 가입 될 거라고 믿어요. 한 개는 가입 될 거라고 믿어요. 그냥 꽉 찼네. 네, 그냥 열어 들어갈래. 전투라도 해보지, 이거. 미친. 상점이 약간 좀 상태가 안 좋긴 했어. 라바음. 똥카드를 왜 쓰냐면요. 어떨 때는 가파키가 될 수도 있죠. 가파키. 어떨 때는 가파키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리 가파키! 으아! 썼다, 가파키. 망했다. 발칼이 나올 줄 몰랐다. 오! 상대방 고블린처럼 있을 줄이야?
상당히 체력이 많이 까졌어요. 이때는 바로 무덤. 빠빠라바 빠라바. 공격해라, 공격, 공격. 아, 마법사 너무 <laughs> 마법사 뭐. 우리 똥바퀴. 아, 나쁜 놈 같으니라고. 일단 뭐 괜찮아요. 600이나 차이가 나지만. 여러분은 이때 어느 쪽으로 갔습니까? 그래요. 일본과 B가가 더 이거죠. 복제 나와라! 복제의 힘인가? 여러분, 복제의 힘입니다. 사방팔방 전기. 복제의 힘입니다. 이게 바로 복제! 뭐야. 못 떨어졌지? 아, 잠시만. 이쪽 하나만 더 이기면 돼요. 여차는, 김찬우 아닌데 여차는 몰라요. 이 똥바퀴로 처리하죠. <laughs> 불결한데? 야야야야야야. 아레나 그거 갔다 오셨어요. 일본에서 그만 치나? 나 공격해! 에? 뒤졌다. 도둑처럼 센데? 망했다. 그래도 포기하면 안 돼요. 여러분, 포기하면 안 되는 법이라고 합니다. 이가가 나올 줄은 상상을 못했죠? 감탄? 해골군대 있어.
아. 해골 한 마리 봐라. 아씨. 아씨. 얼음 마법사 아저씨. 너 그럽니다. 뭐야, 도둑이 다리를 건넜어. 아. 여러분! 넌 이미 질 거니까, 안녕.